내일 바로 선거일입니다. 내일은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느냐 아니냐 기로에 선 매우 중요한 선거입니다. 동작 주민 여러분, 단순한 동작만의 선거가 아닙니다. 이것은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갈 수 있는 길인지 아닌지를 가늠하는 매우 중요한 선거입니다.
나경원 후보 그리고 새누리당 낡은 세력들입니다. 과거의 대한민국을 유지하려는 세력들입니다. 지금 정의당 그리고 함께 이번에 하고 있는 새정치민주연합 미래 세력입니다. 다른 이제까지와는 다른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긋지긋해하는 그것과는 다른 대한민국을 만들려고 몸부림치고 있는 정당입니다. 무엇을 선택하는 것이 우리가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해야 해줄 일입니까? 당연히 대한민국의 미래, 아이들의 미래를 믿고 맡길 새로운 정치를 만들어낸 일이 바로 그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작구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제 동작구는 정치 일 번지가 되고 있습니다. 거물들이 등장하는 정치 일 번지가 아니라 과거의 정치에서는 볼 수 없었던 새로운 모습들이 제안이 되고 실험이 되고 합의가 되는 그런 소중한 정치적 자산으로서 동작구가 여러분들 앞에 나서고 있습니다. 동작구 주민 여러분, 자부심을 가지십시오. 여러분들에게 새정치의 싹을 반드시 키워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칠월 삼십일 반드시 투표해 주십시오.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투표해 주십시오. 더 나은 대한민국에서 투표해 주십시오. 이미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가 동작구에서 쓰여지고 있습니다. 노회찬이 이미 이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투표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